안녕하세요. 회계원리 수강생 여러분들. 이번 시간 다음 시간에 걸쳐서 4장 회계순환과정 이야기를 또 해보는데요. 3장하고의 차이점은 용역 제공이 아니라 상품 매매 기업을 대상으로 해서 회계순환과정을 설명하고자 합니다. 3장에서 상품 매매 기업으로 회계처리 대상을 삼지 않고 용역 제공으로 한 이유는 상품을 매입, 매출할 때 좀 특이한 회계 처리를 본장에서 설명합니다만 이 특이한 회계 처리가 필요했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좀 더 단순한 환경에서 전반적인 회계 순환 과정을 설명하고자 3장에서는 용역 제공업을 주업으로 하는 가상의 회사를 대상으로 회계 처리를 설명했던 거죠. 자, 우리가 4장에서는 재고자산을 사고 파는 좀 특이한 회계 처리가 필요한 상품 매매 기업을 중심으로 회계 순환 과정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다룰 내용은 이렇습니다. 상품 매매 거래의 전반적인 회계 처리를 보고요. 상품 매매 거래의 장부 기록 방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계속기록법이라는 것과 실지재고조사법 잠시 후에 설명합니다만 이 두 방법의 어떤 차이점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셔야 되고요. 이걸 끝낸 다음에 3장처럼 상품 매매를 주업으로 하는 회사를 하나, 가상의 회사를 대상으로 해서 전체적인 회계순환 과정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1절 상품 매매 거래의 회계 처리부터 보겠습니다. 상품, 새로운 계정이 나왔는데요. 우리가 이미 2장이나 3장에서 토지, 건물, 비품, 기계장치, 차량운반구 이런 것들을 유형자산이라고 했었죠. 나중에 다시 또 배웁니다만 유형자산은 조금 브로드한 개념이고요. 여기에 세부 계정으로 좀 전에 이야기했던 토지니, 건물, 기계장치, 비품 등등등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재고자산이라는 중분류, 약간 브로드한 게 있는데요. 이 재고자산 내에 상품이라는 계정, 제품, 원재료, 재공품 등등등이 있습니다. 원재료, 재공품, 제품 등은 제조업체가 사용하는 재고자산 계정이고요. 일반적으로 완성된 제품을 외부에서 구입하여 이를 소비자한테 판매하는 매매업의 경우에는 상품이라는 계정을 사용합니다. 제품이나 재공품, 원재료 등의 회계 처리는 원가회계 시간에 여러분들이 배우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상품 매매거래 회계 처리, 좀 특이한 회계 처리가 필요한데 왜 그런지 그 이유를 설명하고자 합니다. 1.1절을 보면은 상품 매매거래에서 특이한 회계 처리가 필요한데 왜 그럴까를 여기서 논하고자 하는 겁니다. 즉, 토지를 취득하고 처분할 때 우리가 사용하는 그 거래의 분개를 상품 매매 거래를 회계 처리할 때에도 그대로 사용할 수 있겠느냐라는 것인데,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토지를 1,000원에 샀어요. 이후 이 토지를 1,500에 팔았대요. 그럼 직관적으로 아, 500만큼 토지를 샀다 팔았다 하면서 이익을 남겼네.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면 분개를 합니다. 토지를 취득할 때 현금 1,000 나가면서 토지 1,000 들어오죠. 그리고 나서 토지를 1,500에 팔았대요. 그럼 현금이 1,500 들어오면서 토지는 대변으로 빠지겠죠. 이때 대변에 끼워놓기 숫자가 바로 토지를 팔면서 챙긴 이익, 유형자산 처분 이익이라는 계정을 사용합니다. 유형자산 처분 이익. 물론 유형자산 처분 손실도 있겠죠. 그러면 그 다음으로 가보면 이번엔 1,000원에 매입한 상품이 있습니다. 상품은 재고자산의 하나라고 했습니다. 한 계정. 요거를 1,500에 팔았습니다. 이때 앞서 보았던 토지의 취득 처분, 거래 시에 사용했던 분개를 할 수 있겠느냐라는 건데, 일단 분개로 가기 전에 조금 하나 부연 설명할 건 뭐냐면요. 여기 지금 취득, 처분이라는 이런 표현은 유형자산, 무형자산, 투자자산 등 이런 자산을 사거나 팔 때 취득, 처분 이런 표현을 흔히 써요. 근데 재고자산에 대해서는 취득, 처분, 재고자산의 취득 이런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만은 주로 매입, 판 거를 판매 또는 매출 이런 용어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상품을 처분하다 이런 표현보다는 상품을 판매하다, 매출하다 이런 표현을 많이 쓰고요. 상품은 특히나 이제 매입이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토지를 매입했다 이런 말은 쓰지 않습니다. 매입이라는 이야기는 어떤 자산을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는 걸 주업으로 할 때 그 주업 대상인 어떤 자산을 사는 걸 매입이라고 하는 겁니다. 차차 여러분들이 이런 용어들을 은연중에 이제 익숙하게 체득이 될 거라고 생각이 돼요. 자, 그러면 좀 전에 보았던 토지를 취득하고 처분하는 분개를 컴퓨터 매입 판매에다가 적용해 보면은요. 현금 나가면서 상품, 그리고 나서 고객한테 상품을 1,500에 팔았대요. 그러면은 상품이 대변으로 제거되면서 현금 들어오고 상품 판매에 따른 순액, 이익이 500 잡히는데 이걸 매출 총이익이라고 합시다. 이런 회계 처리에 어떤 문제가 있는가? 언뜻 보면은 이게 무슨 문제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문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토지 취득 처분 거래는 1년에 몇 번 있겠습니까? 흔한 거래는 아니라고 생각이 되죠. 그러나 이 상품의 매입, 판매, 매입, 매출 회계 처리는 회사가 상품을 샀다 팔았다 하는 게 주업이기 때문에 굉장히 빈번하게 하루에도 여러 차례 거래가 발생이 될 거예요. 그렇다면 이런 거래들의 회계 기록을 통해서 아, 우리 회사가 지금 제대로 수익을 내고 있나? 우리의 수익성은 몇 퍼센트지? 이런 재무제표 분석을 내부에서도 해야 되고요. 기업 외부의 정보 이용자도 저 A라는 기업이 수익성이 괜찮은가를 비교 분석해야 되잖아요. B라는 기업, C라는 기업. 이럴 때 이 순액 정보만 갖고는 비교 분석이 어렵다는 겁니다. 즉 순액 정보, 매출 총이익만 갖고서는 회사의 수익성 분석이 어렵다. 가능하냐? 가능하지 않으니까 이런 물음표를 썼겠죠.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주식회사 강남, 주식회사 강북 두 회사를 한번 비교해 보는데요. 매출 총이익은 두 회사 모두 500으로 같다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그러면은 매출로 인해서 남긴 이득이 두 회사가 같다고 할 때 두 회사의 수익성은 같구나 라고 판단할 수도 있겠지만 그건 굉장히 잘못된 판단이죠. 뭘 봐야 되느냐 하면 총액 정보입니다. 주식회사 강남은 상품 매출액이 1,500이라고 가정을 해봐요. 매출 총이익이 500입니다. 그럼 1,500원어치 팔아서 남긴 이득이 500이다 라는 뜻이고요. 주식회사 강북은 5,000이나 팔았는데 매출 총이익은 500이래요. 그러면은 직관적으로 보더라도 강남이 강북보다 적게 팔아도 이익은 알차게 남겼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이때 흔히 매출 총이익률이라는 지표를 가지고 두 회사를 비교를 하는데요. 매출 총이익 나누기 매출액입니다. 즉 매출액 1원당 얼마만큼 이익을 남기느냐라는 건데요. 500 나누기 1500 하면은 33%입니다. 100원 팔면 33원을 남긴다. 이런 것이고요. 강북은 매출 총이익률 500 나누기 5000에서 10%, 100원어치 팔면 10원이 남는다. 따라서 매출 총이익률로만 본다면은 주식회사 강남의 수익성이 월등하게 강북보다 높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죠. 그렇다 할지라도 또 다른 관점에서 본다면 이게 지금 회계원리 시간에 다룰 내용이 아닐 수도 있겠으나 들여다보면은요, 두 회사의 업종이 같고 인접한 같은 어떤 지역에서 비즈니스를 한다고 가정을 할 때 강북은 박리다매로 밀어붙이기를 하는 거 아니에요. 즉 매출이 상당히 많죠. 나는 적게 이익을 챙겨도 좀 마켓 쉐어를 높이겠다라는 공격적인 판매 전략을 갖고 있다고 가정을 해봐요. 그러면 얼마 안 가서 주식회사 강북의 마켓 쉐어가 점점 커지고 주식회사 강남은 시장을 잃을 수도 있을 것 아닙니까? 따라서 단순히 매출 총이익뿐만 아니라 시장 점유율 같은 정보까지도 포함해서 그리고 미래 매출액의 어떤 변동 요인들까지 거시경제적인 요소까지도 판단을 해서 두 기업의 수익성 분석을 해야 되겠죠. 여기서 지금 강조하고자 하는 건 순액 정보, 즉 매출 총이익이라는 순액 정보만 갖고는 수익성 분석이 어렵다라는 것이에요. 따라서 총액으로 뭔가 자료를 제시를 해줘야 되는데 앞으로 우리가 보겠지만 포괄손익계산서에 주식회사 강남 강북 우리 500만큼 이익을 남겼는데요 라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는 총 1,500을 팔았는데 그 중에 비용이 1,000이어서 1,000원 500을 남겼어요. 즉 이 비용이라는 매출 원가라는 아주 생소한 계정이 나오는데요.
상품을 1,000원에 사서 1,500에 팔았어. 1,000원만큼은 내 주머니에서 나간 돈 아니에요. 그리고 1,500만큼 받아들여서 500이 남았다. 즉 매출 원가는 매출한 재고자산의 당초 취득 원가를 의미합니다. 매출 원가. 영어로는 cost of goods sold입니다. 즉 팔린 재고자산의 코스트, 취득 원가. 1,000원어치 사서 1,500에 팔았다 라는 것이고요. 강북은 4,500에 사서 5,000에 팔아 500을 남겼다. 이런 식입니다. 이와같이 총액으로 매출, 수익과 매출원가, 비용을 보고함으로써 두 기업의 수익성 비교 분석이 가능하겠습니다. 앞으로 우리는 이와 같이 매출과 매출 원가가 모두 다 분개를 할 때 나오도록 장부 기록을 할 거예요. 그래서 특이한 회계 처리가 필요하다. 재고자산 회계 처리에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한편 눈치를 챘겠습니다마는 분개를 할 때 앞으로 매출과 매출 원가만을 분개를 하고요. 매출 총액이라는 것은 분개할 때 계정이 아니라 그냥 총액 수익에서 총 비용을 뺀 금액으로 포괄 손익계산서에 구분 표시할 때만 나오는 용어이고요. 앞서 우리가 보았던 이런 식의 분개는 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예시로만 표시를 해준 겁니다. 교재 215페이지 2절인데요. 상품 매매 거래의 장부기록 방법을 보겠습니다. 장부기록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장부기록 방법을 소개하기 전에 재고자산의 원가 배분이라는 개념을 먼저 보겠습니다. 설립연도라면은 기초재고자산이 없겠습니다만 그 다음 연도부터는 전기말 재고자산이 당해년도로 이월됐을 거 아니에요. 전기 이월 재고자산이 바로 기초재고자산입니다. 당기에 거래처로부터 매입한 재고자산이 있을 거 아니에요. 여러 차례 수십 번, 수백 번 매입했을 수도 있겠습니다. 기초재고자산과 단기 매입 재고자산의 합을 뭐라고 그러냐면은 215페이지 밑에서 셋째 줄에서 보는 것처럼 판매 가능 재고자산이라고 부릅니다. 판매 가능, 기초재고하고 단기에 매입한 것이 결국 고객한테 팔릴 거 아니에요. 근데 다 팔리지 않을 수도 있죠. 일부는 안 팔릴 수도 있겠습니다. 따라서 여기 보는 것처럼 당기의 판매분, 당기의 미판매분, 당기에 안 팔린 부분은 당연히 기말에 재고자산으로 남겠죠. 자산으로, 재무상태표. 팔린 부분이 포괄손익계산서에 매출원가, 비용으로 잡힙니다. 팔린 재고자산의 당초 취득 원가 부분이죠. 앞에서 주식회사 강남 강북 포괄손익계산서 윗부분, 즉 매출, 매출원가 요 표시를 본 것처럼 우리는 매출액과 매출원가 이런 총액의 수익 계정, 비용 계정을 뽑아낼 겁니다.
먼저 계속기록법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계속기록법은 상품의 매매거래가 발생할 때마다 상품을 증가시키고 팔릴 때마다 상품의 감소를 계속해서 기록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분개를 보겠습니다. 상품을 매입을 했대. 그러면 상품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현금은 대변으로 빠지겠죠. 상품을 팔았습니다. 현금 거래라고 가정을 하자고요. 그러면은 총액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예를 들어 상품 1,000원짜리를 샀는데 1,500에 팔았어. 그러면 현금 1,500, 이때 수익으로 1,500이라는 수익 계정, 매출이라는 계정입니다. 매출을 인식을 해요. 동시에 요 상품을 죽여버리는 거지. 그리고 매출 원가. 그러면은 수익 1,500과 비용 1,000이 잡히게 될 거 아닙니까? 동시에 수익과 비용. 그래서 요 두 금액의 차이 500이 매출 총익이다. 상품을 사고 팔 때마다 계속해서 이와 같은 분개를 하는 것이고요. 결산에 가서 별도의 수정 분개는 없습니다. 회계기간 중에 수없이 매입 매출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계속 상품 사고 사고 사고, 상품이 팔릴 때마다 여기서 팔리고 팔리고 다시 또 사고, 그죠? 여러 차례 사고 여러 차례 팔리고 뭐 이럴 거예요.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상품은 계속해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거예요. 그러면서 내려갈 때 매출 원가를 인식을 합니다. 동시에 총액 베이스로 매출, 수익도 인식을 하는 것이고요. 외상거래가 일반적으로 흔하죠? 앞서 계속기록법에 따른 매입, 매매거래에 외상거래를 도입을 한다면 이렇습니다. 상품 매입채무, 현금 대신에 매입채무죠. 그리고 나서 나중에 매입채무를 갚어. 그러면 매입채무 빠지면서 현금. 요 분개만 더 있을 뿐 앞에 거하고 다를 것은 없겠습니다. 매출을 할 때도 외상 매출이 많겠죠? 따라서 매출, 현금 대신에 매출 채권. 나중에 매출 채권 회수할 때 현금 들어오면 되겠고요. 우리가 주목할 건 요겁니다. 외상 매출을 하더라도 매출 총액을 잡으면서 이미 인식했던 상품을 출고된 것만큼 죽이면서 매출원가. 매출원가는 비용 계정입니다. 비용. 이거는 수익 계정이고요. 그래서 요 수익에서 비용을 뺀 금액이 매출 총이익이라는 것입니다. 계정으로는 사용하지 않고요. 결산할 때 별도의 분개는 없다. 이렇게 보면 되죠. 교재 218페이지 위에 그림 2가 나오는데요. 계속 기록법의 장부기록 과정을 시산표 형식으로 보겠습니다. 상품을 매입을 해요. 전부 현금 거래라고 가정을 하면은 현금 빠지고 상품 올라가고 요 자산 쪽에서만 왔다 갔다 하죠. 이런 분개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거래처에 상품을 팔아요. 그러면 두 가지 회계 처리가 있다고 보면 돼요. 총액으로 수익을 인식을 하고 총액으로 비용도 인식합니다. 즉 상품을 팔면서 돈이 들어오죠. 그러니까 매출, 현금 이렇게 되는 것뿐만 아니라 상품이 기업 밖으로 나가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죽여야지 상품을.
죽이면서 매출원가를 인식합니다. 즉 판매된 상품만큼 매출원가로 트랜스퍼, 대체. 이미 우리는 대체 분개를 3장 결산수정 분개를 할 때 몇 가지 배운 바 있죠. 이것도 역시 대체예요. 상품이 매출원가로 내려가는 겁니다. 팔린 것만큼. 그래서 상품 죽고 매출원가. 그래서 손익계산서에는 매출과 매출원가가 함께 잡히게 되겠죠. 그림 3을 볼까요? 기초재고, 단기상품 매입, 여기 판매 가능 재고인데요. 판매된 상품만 여기서 빼버리니까 나머지가 기말상품 재고액으로 남게 되는 이런 플로우라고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계속기록법 다시 정리를 하면은 재고자산을 살 때 상품을 올리고요. 재고자산이 팔릴 때 상품을 내리고, 물론 매출은 별도로 하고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이렇게 하는 건데, 이때마다 얼마짜리 얼마에 매입한 재고자산이 팔렸는지 일일이 확인하는 것이 상당히 번거로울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좀 더 쉬운 방법으로 장부 기록을 하는 방법이 제시가 되는데요. 그것이 바로 실지재고조사법입니다. 실지재고조사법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보세요. 상품을 매입을 할 때 현금이 나가면서 상품을 증가시키는 것이 아니라 차변 임시계정입니다. 매입이라는 비용 계정을 사용해요. 매입, 매입, 매입. 기초재고는 있다고 가정을 하고요. 기초상품. 근데 상품 계정을 늘렸다 줄였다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매입만 합니다. 그리고 나서 매출을 할 때 매출, 현금 분개를 하면서 매출원가는 인식을 안 해요. 그냥 기중에 매입 매출, 매입 매출 할 때마다 매입만 계속 올라가겠지. 매출만 계속 올라가겠죠. 매출원가는 언제 하지? 한 방에 결산 시에, 결산 수정 분개로 하는 겁니다. 결산 시에. 즉 결산에 가서 실지 재고조사라는 거는 영어로 피지컬 카운팅인데요. 실제 창고에 들어가서 특정 품목이 몇 개나 있는지 개수를 세고 판매 단가가, 매입 단가가 얼마인지 알 거 아니에요. 곱하여 금액을 확정 짓는 거죠. 즉 결산에 가서 기말 상품 재고가 얼마인지 확정을 지어요. 그러면 요걸 한번 보세요. 기초상품 재고액이 예를 들어 100이야. 당기에 1000만큼 매입을 했어. 그럼 1100이 판매 가능 재고인데 연도 말에 가서 창고 실사를 해보았더니 150만큼 남아있다라고 가정을 해요. 그러면 결국 950만큼 출고가 됐다 이렇게 가정할 수 있지 않습니까? 요게 판매 가능 재고인데 남아있는 게 150이면 남아있지 않는 건 다 출고돼서 고객한테 갔다고 보는 거죠. 이런 식으로.
요 식을 분개로 표시하는 겁니다. 자, 기초상품이 예를 들어 100이야. 단기 매입이 1000이야. 그러면은 시산표 차변에 기초상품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시산표, 수정전 시산표 차변에 매입이라는 계정이 있을 거 아닙니까? 매입 매입 할 때마다 그걸 전부 다 대변으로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창고에 가서 실제 피지컬 카운팅을 하죠. 150으로 확인이 돼서 그럼 150 이렇게 들어가요. 이때 대차 일치금액 요 차변이 매출 원가이고요. 952 자동으로 잡히게 되겠죠. 자, 이 분개가 굉장히 낯설어 보이지만 결국 등식을 그대로 여기다가 넣은 거에 불과하죠. 기초상품 단기 매입이 수정전 시산표에서 다 죽어버리고 수정 후 시산표에는 이제 피지컬 카운팅으로 확정된 기말상품, 그 다음에 나머지 금액이 아 그럼 나머지는 다 팔렸구나 이렇게 보는 매출원가가 들어가죠. 교재 220페이지 예 1번을 통해서 지금 이야기한 실지재고 조사법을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갑회사의 1년도 말에 작성한 수정 전 시산표 중 상품 매매와 관련된 계정, 매출은 7,000이고요. 상품 6,000, 상품 600은 기초상품이겠지, 요게. 그죠? 상품 계정은 기초상품, 정기율 상품입니다. 단기 중에 아무리 많은 상품을 매입 매출, 매입 매출 하더라도 상품 계정에 손을 대지 않았죠. 한편 매입할 때는 상품을 증가시키지 않고 매입이라는 별도의 계정을 사용했죠. 이쪽에 기초재고, 요게 단기 매입인데요. 수정 후 시산표에는 이게 어떻게 잡혀야 되냐면은 결산 수정 분개가 필요한데 기초가 아니라 이게 기말 상품으로 바뀌어야 되고요. 매입이 아니라 팔린 재고자산의 원가, 즉 매출 원가로 바꿔야 될 거 아닙니까? 반드시 기말에 실사를 해야 되는데요. 실사한 결과 400이래. 그러면은 직관적으로 분개를 떠나서 자, 기초재고가 600이었고요. 수정전 시산표 단기 매입이 4000입니다. 그러면은 4600이 판매 가능 재고인데 창고에 가서 기말에 실사를 해보니 400이 남아있대요. 그러면 팔린 재고는 얼마라고 보면 돼요? 4200이 팔렸구나. 이게 매출원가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슬라이드를 보시면 매출원가 4200 이와 같이 파악이 되고요. 기초재고에 단기 매입을 더하고 기말재고를 빼는 분개를 해야 되죠. 결산 수정 분개입니다. 3장에서 보지 않았던 기초재고 600 죽이고요. 단기 매입 수정전 시산표에서 4000 죽이고, 그러면은 수정전 시산표에 기초상품과 매입 600, 400, 4000이 다 사라지고요. 별도로 400이라는 기말 상품 올립니다. 실사를 했죠. 차변에 끼워놓기 숫자 매출 원가입니다. 이렇게 분개를 하셔도 되고요. 순액으로 상품은 600이 아니라 400이구나. 그래서 상품을 200만 죽이고 매입은 완전히 다 제거하고 4200 이래도 무관한데 우리 본서에서는 이 첫 번째 분개를 사용하고자 합니다. 그 이유는 매출 원가의 계산, 그 이유는 매출 원가의 계산 방식이 기초재고에 당기 매입을 더하고 기말 재고를 뺐더니 매출 원가다. 이거를 보여주는, 그대로 보여주는 것 아니에요? 수정 후 시산표에는 상품이 4,000, 매출 원가가 4,200으로 표시가 되는데 수정 전 시산표 다시 가볼까요? 여기 600 하고 4,000이 된 것이 400, 4,200 이런 식으로 바뀜을 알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요 그림 4를 보면서 오늘 강의를 끝내는데요. 실지재고 조사법에서는 판매 가능 재고가 있습니다. 기말 상품 재고를 실사를 통해서 확정을 지어요. 그러면 나머지 잔여 금액이 아, 팔린 상품이구나, 이렇게 매출원가를 간접적으로 도출한다라는 점에서 계속기록법과 차이가 있다라고 보면 되겠죠. 계속기록법은 판매할 때마다 매출 원가가 얼마인지 팔린 재고 자산의 원가가 얼마인지 일일이 확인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만, 실질 재고조사법에서는 팔릴 때는 매출만 인식을 하고 매출 원가를 인식을 안 했다가 연도 말에 가서 한꺼번에 매출 원가를 뽑아낸다. 요 점이 차이가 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두 가지 방법에 대한 구체적인 비교는 다음 시간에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서 끝내겠습니다.